작년 12월 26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민자 권사님을 추모하는 예배가 둘째 따님 한정옥 씨 집사댁에서 있었습니다. 평생을 사랑하던 나봉균 집사님의 뒤를 쫓아 홀연히 우리 곁을 떠나셨죠. 세 아들과 두 딸을 남기셨고 또 많은 손주와 손녀딸을 남기신 다복한 분이셨습니다. 80년대에 하와이로 이민을 오셔서 하와이에 쭉 거주를 하셨고 또 유창한 일본말의 구사로 와이키키에 일하시면서 생활의 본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. 늘 단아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언행이 참 본받을 점이 많으셨던 분입니다.
나 구주 위해 살리라. 내 기쁨 한량 없으리.
이민자 권사님은 할머니 신병희 권사님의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셔서 서울 자하감리교회에서 유아 세례를 받으셨다고 합니다. 안 믿던 가정으로 시집을 오셨지만 하와이에 이민 오신 후에는 그리스도연합 감리교회를 출석하셨고 남편 나봉균 집사님과 함께 신앙생활을 아주 참 잘하셨습니다.
나 구주 위해 살리라. 내 기쁨 한량 없으리. 내 갈 길 인도하소서.
추모 예배를 통해서는 시편 133편에 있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지에 대해서 상고를 해봤습니다. 어머님, 아버님도 우리에게 바라시는 한 가지가 있으시다면 모든 형제가 서로 화목한 것이 아니겠습니까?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믿습니다. 이 추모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자주 만나고 서로를 축복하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습니다.